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우리기술투자하고 하나투자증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종목은 공통점이 있죠. 비트코인 관련주라는 거. 그리고 주식시장은 선반영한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그럼 답은 하나예요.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면서 비트코인 거래가 늘어나고 거래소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춰가고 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선반영하는 논리를 이용해서 매매에 활용을 하고요. 그 매매에 활용하는 부분은 선반영 논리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 즉 가격이 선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얼마에 잡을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지, 그리고 저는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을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요즘에 하도 입고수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지 인증을 먼저 하고 갈게요. 빠르게 갑니다. 자, 조회를 계속해서 눌러보겠습니다. 자, 누르면 계속해서 깜빡거리죠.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무엇보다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이고요. 기간은 1월 2일부터 3월 5일까지 오늘 종가까지고요. 내 계좌 수익률은 128.9%입니다. 자, 제가 계좌 수익률을 오픈하는 이유는 손실 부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고요. 그 손실 부분은 어쩌다가 한두 종목 잡아서 수익난 걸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제 계좌에서 매매하고 있는 내용을 보여드리는 거고, 기간은 1월 2일부터 3월 5일까지 두 달 동안 128.9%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냈죠. 자, 근데 이런 내용을 토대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매해서 사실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는지 그 내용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여기 금양이 나오는데 금양 오늘 24% 상승을 했고 저는 시가 공략이 됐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매수 평균가가 나오죠. 11만 100원입니다. 뭐 분봉으로 타점을 보여드려도 정확하게 시가 공략이 됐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장중에 변동이 있었지만 저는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상승하는 첫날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뭐 내일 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 매도할 계획도 있지만 뭐 하락한다고 했을 때 뭐 너무 크게 하락하지 않으면 완만한 수준에서 보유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토대로, 그쵸, 하루에 뭐 한 15% 정도 수익을 냈는데 이런 부분을 토대로 제가 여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그런 방이고 무료로 진행한다. 자, 내용 보시면 여기 하나투자증권, 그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 나오죠. 그리고 뭐 DI, GSD, 사피엔 반도체, 금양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데 원래 제가 세 종목만 진행하는데 오늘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뭐 종목이 많이, 많이 보이는 걸 어떡합니까? 그쵸? 그래서 뭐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제가 매매한 내용이 다 나옵니다. 뭐 2월부터 이렇게 매매를 해가지고 매도 한번 했을 때 이 구간에서 9% 수익, 그리고 지금까지도 매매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쵸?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우리기술투자도, 자, 우리기술 말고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도 오늘 제가 매도를 했죠. 이 매도하는 과정에서 매수, 매수, 매도, 그쵸? 매수, 매도 13%, 16% 수익 이런 식으로 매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종목이에요? 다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 밑에 DI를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자, 내용 보면 오늘 하루에 20% 수익, 그쵸? 이렇게 인증을 합니다. 이렇게 인증을 하는 아마 유튜버는 없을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여기 분봉으로 체크를 해서 타점을 보여드리더라도 이 구간에서 매수해야죠. 그쵸? 그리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안 털리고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한번 팔았지만 그 뒤에 상따로 다시 붙어요.
그쵸? 이런 매매를 해야지만 아까 전에 봤었던 계좌 수익이 형성이 됩니다. 뭐 GST를 보더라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GST를 보더라도 이런 식으로, 그쵸? 2월 달에는 제가 7%, 오늘 같은 경우 20% 수익 내고 나왔는데 이런 부분까지 다 포함돼서고요. 오늘 매수해서 매도하는 구간까지는 20%가 나온 건 아닙니다. 그쵸? 이 구간에서 올라가는 구간까지 확인해서 추가 매수했을 때 20%대 수익이 발생한 거예요. 자, 그리고 뭐 사피엔 반도체, 이거는 뭐 여기 요날 있잖아요. 요날 상장일날, 그쵸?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매도했을 때 27%, 그리고 오늘 18% 강세. 뭐 장중에 상한가를 갔는데 뭐 풀리길래 팔까 하다가 안 팔았습니다. 뭐 굳이 팔 이유가 없어서. 자, 그러면 그 밑에 금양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그쵸? 상승 초입에서 계속 진행하고 있다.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쵸? DI도 그렇고 GST도 그렇고 전부 다 신고가 종목이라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뭐 에브리봇이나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자, 내용 한번 보시면, 그쵸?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했을 때 거의 한 3, 4일 정도 기간 동안 47%의 수익. 물론 이렇게 손절하는 경우도 있죠. 근데 이런 과정에서 철저하게 올라가는 종목만을 공략한다. 이랬을 때 나만의 수익 모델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진짜 이 내용, 가격적인 부분에 입각해서 매매를 한 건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해가 안 되면, 이해를 못하고 있거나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면 진짜 주식시장은 지옥이 될 겁니다. 그쵸? 그래서 내가 잘 모르겠다 하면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원래 제가 1000분만 받으려고 했는데 제가 무료로 하다 보니까 입장 인원이 계속해서 늘더니 지금 1500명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쵸? 지금도 무료 진행할 예정이고요. 무엇보다 돈은 안 받지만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을 했는지까지도 제가 다 인증을 했으니까, 그쵸? 신고가죠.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우리기술투자 그리고 하나투자증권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볼게요. 자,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합니다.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가격이에요. 근데 왜 미래가치를 반영할까요? 이거 한번 볼게요. 우리기술투자가 올라가면, 하나투자증권이 올라가면 앞으로 실적이 좋아진다는 거겠죠. 근데 그게 비트코인 거래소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럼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시장의 주목을 끌고, 그러면 그럴수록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그러면 그럴수록 수수료 수입이 늘어난다. 이런 부분을 먼저 반영하고 있는 거다. 실제 실적이 좋아졌을까요? 이걸 한번 보자고요. 하나투자증권 344, 315. 그쵸? 3분기적 보세요. 오, 23년도에 많이 벌었네요. 4분기의 실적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네요. 이런 부분이 좋아지는 부분도 있겠죠. 근데 애초에 그냥, 그쵸? 적자 보는 부분, 이건 딱 비트코인하고 연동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근데 주식시장은 이런 부분을 가격이 먼저 선반영한다. 그쵸? 자, 그러면 올라가는 과정에서 저항대가 있겠죠. 그 저항대를 조금 장기 차트를 토대로 이야기를 드리면 지금은 만난 겁니다. 그쵸? 이렇게 만났고 아까 전에 제가 뭘 보여드렸습니까? 매매한 타점에 대해서 보여드렸죠. 그래서 오늘 완만한 구간에서, 그쵸? 고가 확인하고 체크하고 내려올 때 판 거예요. 16% 수익 보고. 그쵸? 2월 달에도 13% 수익 보고. 이거 할 바에 비트코인 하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래도 뭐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비트코인을 안 해본 건 아닌데 그걸 하면 잠을 못 자요. 그래갖고 그냥 이 정규 시장에서 하고 있는 주식시장에서만 놀아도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다. 뭐 비트코인 하면 뭐 마진거래 해가지고 뭐 수백 프로를 뭐 일주일 만에 내내 한 달 만에 내내 이러던데 뭐 저는 거기까지는 잘 못하겠더라고요. 뭐 사람이 밤엔 잠도 자야 되고 하니까. 근데 그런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거리를 찾자. 왜? 가격이 선반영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매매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 말고는 주식시장에서 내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뭘 보고 이렇게 적용하세요가 아니라 무조건 주식시장은 선반영합니다. 그게 선반영하는 게 뭐가 선반영하느냐? 가격이 선반영해요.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려면, 비트코인을 통해서 돈을 벌려면 뭘 해야 돼요? 무조건 올라가는 종목을 사야 되죠. 왜? 가격이 선반영하니까. 항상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강한 놈이 더 강하다. 그런 관점에서 보라는 거예요. 여기서 뭐 비트코인이 뭐 2억 갑니다, 3억 갑니다 이런 이야기만 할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기술 투자도 훨씬 더 많이 갈 겁니다 이런 이야기 하지 말라고요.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주식시장의 선반영 논리, 그리고 그 선반영 논리에 맞는 나만의 타점이 필요하다. 자, 아까 전에 제가 DI를 보여드렸는데 DI를 제가 오늘 매매를 많이 했거든요. 이걸 1분봉 타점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내용 보세요. 시가 공략하죠. 그리고 고가를 한번 만듭니다. 한 4% 정도 올라서. 그리고 쭉 빼요. 장중에 한 5% 정도 뺀 거예요. 여기까지 장 시작하고 30분 내에 벌어진 일이에요. 그리고 나서 10시를 기점으로 해서 올라가는 부분 확인하고 다시 제가 붙어버리죠. 이 구간에서 매도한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급등하죠. 급등하고 나서 떨어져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려요. 주식시장에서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것, 싸게 살라고 하지 마라. 그리고 하나 더, 비싸게 팔라고 하지 마라. 그러면 당합니다. 비싸게 팔라고 하면 내가 수익이 없이 매도하거나 손절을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쵸? 왜 그런 줄 알아요? 내가 만약에 이 구간이 아쉬워서 여기서 버티다가 여기서 으악 지금 거라도 챙기자 그러면 여기서 물리고 여기서 또 팔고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애초에 하지 말라는 거예요. 단타를 이렇게 해라가 아니라 이걸 일봉으로 돌려서 매매하는 내용도 동일하다는 겁니다. 그쵸? 자, 무슨 얘기냐면 네패스 아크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신고가 구간만 한번 딱 매매하고, 그쵸? 매수 매수 매수, 상한가 매도 32% 수익 끝. 그쵸? 네패스 아크 AI 반도체, 그리고 코리아 FT 한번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2월 초에 신고가 매수, 그쵸? 6거래일 지나서 매도 28% 수익, 그리고 한 번 더 매수, 오늘 7% 하락, 아직 보유 중. 이거 내일 결정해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뭐 손실 좀 보더라도 뭐 내일 하한가 박지 않는 이상에는 전혀 문제 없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구간은 철저하게 신고가 돌파 구간에서만 매매한다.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은 설명이 좀 길어서 제가 다음 영상에 눌림목 관련해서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고, 무엇보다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한화투자증권도 그렇고 우리기술투자도 그렇고 보세요. 제가 계속해서 신고가 구간에서만 매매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은 그쵸? 계속해서 가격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어느 이하부터 매수하면 됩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면 매도하세요. 이것보다 그쵸? 실시간 타점을 빗대어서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쵸? 여기 강프로의 10억 만들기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그쵸? 원리, 내가 왜 이렇게 매매를 하면서 수익 보세요. 9%, 10%, 40%, 30% 이런 부분이 있죠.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그 매매 원리에 대한 내용은요. 여기 우리기술투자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습니다. 단기 아까 뭐라 그랬나요? 2주 기간이라 그랬죠. 2주 동안 내가 수익 전환을 못 시키잖아요. 그럼 내가 매매 잘못한 겁니다. 가격을 잘못 잡은 거예요. 아니, 주식 투자를 하면서 우리가 뭐 삼성전자 사가지고 한 10년 보유할 건가? 아니죠. 우리는 워렌 버핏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한 가지 내용밖에 없어요. 주식시장은 무조건 치고 빠져야 된다. 하지만 그 기간을 단타를 하게 되면 그거는 재능의 영역이에요. 전 단타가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내가 2주 안에 내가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 정도는 분류해 놓을 수 있다. 그래서 그 구간 안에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그쵸? 2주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는 가격대만 체크가 된다면, 그러니까 그 구조에 대한 내용만 안다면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놓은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무료 공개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거는 그냥 한 번씩 눌러줄 수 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우리기술투자, 자, 우리기술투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기술투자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가격에 대한 부분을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으니까 이 내용을 다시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쵸? 제가 내용 정리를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선반영한다. 뭐가? 미래에 좋아질 부분을 올라가는 주식입니다. 나빠지는 건 어떻게 될까요? 미래에 나빠지는 부분을 선반영한다. 뭐겠어요? 가격이겠죠. 그러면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질 수 있는 겁니다. 나빠지는 종목은 그것과 같겠죠. 그러면 좋아지는 구간에서 내가 언제 그냥 무한정 올라간다고 계속해서 따라붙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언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 그게 신고가예요. 그렇죠? 그러면 신고가를 거치면 뭐가 돼요? 주도주가 됩니다. 자, 그럼 답 다 나왔죠? 내가 신고가 구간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그쵸? 그러면 그걸 분류해야 되겠죠. 무슨 얘기냐면 지금 상황에 대입해서 볼게요. 내가 앞으로 주도주를 잡기 위해선 신고가를 공략해야 된다. 왜 선반영하니까? 뭐가 가격이. 그러면 지금 신고가에 가 있는 종목이 앞으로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 주도주군에서 내가 어떻게 분류하고 어떤 관점에서 매매를 할지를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